왜 예전 군인들이 입던 니트가 지금 겨울에도 살아남아 있을까요? 영국의 해군들이 입었던 롤넥이었고 그때의 구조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니트의 특징은 첫 번째로 긴 립의 구조입니다. 손목과 허리의 긴 립이 체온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는 기능을 했습니다. 멋보다는 기능을 먼저 생각한 디테일입니다. 두 번째는 소재입니다. 그 당시에 100% 울 원사는 아마 가장 따뜻한 보온 소재였을 것입니다. 차가운 바닷바람을 막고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 이것보다 나은 선택지는 없었을 거예요. 세 번째는 현대적인 재해석입니다. 오리지널과 동일한 플레인 버전도 있고 올해는 좀 더 클래식한 케이블 디자인이 추가되었습니다. 색상은 네이비와 크림 두 가지입니다. 군복에서 시작한 옷이라 그런지 피코트에 너무 잘 어울리네요. 아, 물론 M43, 캐주얼한 패딩, 클래식한 코트까지 정말 다 잘 어울리는 롤넥입니다. 겨울 니트 하나만 고르라면 저는 이걸 선택할 것 같아요. 유행을 따라 만든 니트가 아니라 시간이 증명한 아이템이니까요. 더 추워지기 전에 이 영상을 저장해두세요. 로얄 네이비 서브마리너 롤넥입니다.